에코프로비엠 주주님들 안녕하세요. 백강혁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십일월 십삼일 목요일이고요. 금요일 대응방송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에는 한 시간 전에 이런 기사가 나왔어요. 자, 에코프로비엠 내년 사월 헝가리 공장에서 양극재 양산 시작한다 해가지고 이렇게 지금 기사가 나왔는데, 자, 일단 이 기사 내용이 굉장히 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기 쉽게끔 피피티로 정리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핵심적인 내용들만 체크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첫 번째 양산 시점입니다. 자, 이르면 내년 사월부터 헝가리 데브레첸 공장에서 양극재 양산을 시작을 하고요. 두 번째는 신규 투자 계획입니다. 자, 연말부터 같은 지역의 인터내셔널 그린 산업단지 투자를 시작을 하고요. 제련소 지분 인수, 그리고 현지 제련소 건설, 그리고 전구체 양극재 공장 설립까지 수직 계열화 추진을 계획 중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결론. 자, 에코프로비엠은 헝가리 공장 가동을 통해 유럽 현지 양극재 공급망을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또한 인도네시아 니켈 제련소 투자를 통해 원재료 value chain을 강화하면서 삼 분기 실적을 크게 개선을 했습니다. 자, 이는 유럽 시장 선점과 원재료 내재화라는 두 가지 핵심 전략을 동시에 추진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이 기사 내용에서 핵심적인 부분들은 이렇게 세 가지 정도로 추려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자, 우리가 이 기사 내용이 끝이 아니라 조금 더 디테일하게 봐야 되는 것들이 있어요. 뭘 봐야 되냐? 지금 현재 이 에코프로비엠이 가지고 있는 주요 호재가 뭔지, 그리고 리스크는 또 뭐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꼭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주요 호재부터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세 가지로 정리를 해왔어요. 첫 번째, 현지 생산 체제 구축. 자, 내년 사월부터 헝가리 데브레첸 공장을 순차적으로 가동을 하면서 유럽 현지 공급망을 본격화합니다. 자, 이는 폭스바겐, 비엠더블유 등 유럽 주요 완성차 업체들의 배터리 내재화 수요에 직접 대응할 수 있는 지리적, 정책적 우위를 제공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씨알엠에이 대응. 유럽의 씨알엠에이 등 현지 생산 및 공급망 규제에 선제적으로 대응을 하여 유럽 시장에서의 경쟁 우위를 확고히 하고요. 세 번째, 안정적인 원가 구조. 자, 인도네시아 니켈 제련소 지분 인수 등 대규모 투자를 통해서 니켈 원재료 공급망을 수직 계열화하고 있습니다. 자, 이는 원가의 변동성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안정적인 수익성을 확보하는 핵심 기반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에코프로비엠이 가지고 있는 주요 호재고요. 가장 강력한 모멘텀 세 가지예요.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은 여러분들께서 투자를 진행하실 때 꼭 참고를 하시기를 바라고요. 자, 그리고 이제 리스크적인 부분들을 볼 건데 마찬가지로 세 가지로 정리를 해왔습니다. 첫 번째, 초기 가동 비용. 자, 헝가리 공장 등 해외 신규 공장의 초기 가동 및 시운전 과정에서 발생하는 일회성 비용, 일회성 비용과 수율 안정화까지의 비용 부담이 단기적인 수익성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전기차 수요 둔화. 자, 글로벌 고금리 및 경기 침체로 인한 전기차 시장의 단기적인 수요 둔화가 이어질 경우 증설된 양극재 생산 물량의 초기 판매 속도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광물 확보 경쟁. 자, 전 세계적인 광물 공급망 확보 경쟁이 심화되면서 인도네시아 외 지역에서 추가적인 고품질 광물 자원을 안정적으로 확보해야 하는 부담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에코프로비엠이 가지고 있는 리스크는 이렇게 세 가지고요. 이러한 리스크적인 부분들도 여러분들께서 투자를 진행하실 때 꼭 한 번씩 체크를 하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 에코프로비엠이라는 기업에 대해서 분석도 많이 해보고 공부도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내가 이제 이 기업에 투자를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집중해서 잘 들어주세요. 올바른 투자 방향이 무엇인지 그리고 안전한 투자 방향이 무엇인지를 꼭 인지를 하고 계셔야 돼요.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라고 했어요. 그리고 투자를 진행하실 때 고려해야 되는 사항들, 주의를 해야 되는 사항들도 꼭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왔고, 첫 번째, 전기차 수요 둔화 및 증설 비용 부담. 자, 글로벌 고금리로 인한 전기차 수요 둔화 우려, 그리고 신규 해외 공장 초기 가동에 따른 비용 발생 가능성을 고려를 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 글로벌 확장 및 내재화 우위. 자, 아이알에이 및 씨알엠에이에 최적화된 글로벌 생산 기지를 선점을 했고, 에코프로 패밀리 수직 계열화는 향후 원가 경쟁력을 독보적으로 만들어줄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핵심 투자 방향. 자, 현재 이 에코프로비엠에 대한 투자는요, 전기차 시장의 중장기적인 성장이라는 대전제 하에 유럽 및 북미 시장을 선점하기 위한 선제적인 글로벌 생산 거점 구축과 원재료 내재화를 통한 경쟁 우위 확보에 초점을 맞추셔야 합니다. 그래서 현재 이 에코프로비엠이 가지고 있는 핵심적인 내용들, 그리고 리스크적인 부분들, 모멘텀적인 부분들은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고, 자, 지금 에이아이 세상에 요 엔비디아 주가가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엔비디아가 지금 이렇게까지 올라가는 이유가 지금 현재 요 에이아이 세상이 다가왔는데, 자, 여기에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는 이 방대한 컴퓨터 파워가 필요합니다. 필수적으로. 자, 그래서 여기에 필요한 게 이 엔비디아의 바로 요 지피유인데, 자, 지금 현재 이 지피유, 전 세계의 지피유 구십 퍼센트 이상을 누가 차지를 하고 있다? 바로 이 엔비디아가 차지를 하고 있다. 장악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엔비디아의 요 지피유 있죠. 요 엔비디아의 지피유. 자, 요거를 만드는데 필요한 게 바로 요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고대역폭 메모리예요. 즉 에이치비엠입니다. 그런데 요 에이치비엠, 엔비디아에 직접 공급을 하는 데가 바로 요 에스케이 하이닉스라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삼성전자는 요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 고대역폭 메모리인 요 에이치비엠에 밀려서 그동안 주가가 못 올라가고 에스케이 하이닉스 주가가 지금 삼십만 원을 바라볼 만큼 훨훨 날아가고 있어요. 자, 그런데 얼마 전에 요 삼성전자에서 희소식이 하나가 들려 나옵니다. 자, 무슨 희소식이냐? 자, 요 젠슨 황이 누굽니까, 여러분들? 요 젠슨 황 바로 엔비디아의 씨이오죠. 그렇죠? 그래서 지금 현재 삼성전자에서 만드는 이 고대역폭 메모리, 즉 에이치비엠을 테스트 중에 있다. 요렇게 기사가 났어요. 그러니까 요 엔비디아, 요 젠슨 황 쪽에서도 이제는 삼성전자도 곧 불러준다. 요런 그림이 나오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어떤 게 돈 벌 수 있는 기회냐? 자, 여러분들, 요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올라간다고 했을 때 어떤 종목들이 급등을 했습니까? 바로 에스케이 하이닉스양 이 반도체 주력주들이 급등을 했어요. 엄청 올라갔어요. 자, 한미 반도체가 지금 삼백 퍼센트 급등을 했고요. 제주 반도체가 칠백 퍼센트 급등을 했어요. 자, 그렇다면 삼성전자가 지금 현재 요 젠슨황 쪽에서 이 에이치비엠이 현재 테스트 중에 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자, 그렇게 되면은 엔비디아에서 에이치비엠, 삼성전자 반도체가 필요하게 됩니다. 자, 바로 이렇게 이 삼성전자를 엔비디아, 젠슨 황이 불러줬을 때 바로 삼성전자는 꽃이 될 거고요. 여기서 삼성전자가 가면 바로 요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올라갔을 때처럼 요런 에스케이 하이닉스양 반도체들이 급등을 했던 것처럼 이 삼성전자양 반도체 주력주들도 또 한번 크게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삼성전자 반도체 주력주, 자, 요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 지금 바로 이 주력주를 공개를 해드릴 거니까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종목으로 말씀을 드릴 것 같으면은, 자, 지금 현재 이 증권사 있죠, 여러분들. 그쵸? 요런 증권사들. 지금 이 증권사에서 검증이 끝난 종목이에요. 검증이 끝났어요. 그래서 요 증권사가 큰 손들에게만 조용히 매집을 시키고 있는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자, 요 큰 손, 자, 이 큰 손이라 하면 누구냐? 바로 이 브이아이피 회원을 뜻해요. 그래서 요 브이아이피 회원 같은 경우에는요, 보통 이런 증권사에 뭐 십억 혹은 뭐 이십억, 많게는 뭐 오십억까지 요런 식으로 굉장히 큰 돈을 예치해둔 사람들을 요렇게 브이아이피 회원으로 따로 분류를 해놔요. 그래서 이런 큰 손들한테만 알려주고 있다라는 건데, 제가 거두절미하고 설명을 드릴게요. 자, 첫 번째, 반도체 핵심 제품 세계 시장 점유율 일 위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이차전지 시장에 이미 진출을 했고요. 생산 전에 이 엘지의 수주를 확보한 기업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 창사 이래 최다 수주를 달성한 기업이고요. 네 번째, 작년 영업이익이 아홉 배 이상 폭증을 했고요. 사 년 연속 흑자가 전망되는 기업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에너지 분야에 대한 폭발적인 성장이 기대가 되는 기업이다. 그래서 이 기업, 이 기업에 대한 모멘텀 제가 지금부터 바로 알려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보시면은, 자, 글로벌 친환경 에너지 분야에 진출을 해서 천삼백 퍼센트 급등한 나노신 소재와 해상풍력 타워 일 위로 열두 배 폭등한 씨에스윈드의 성장 스토리를 모두 갖춘 단돈 천 원대 숨겨진 종목을 긴급 제시를 합니다. 자, 지금 현재 이 오늘 종목 삼성전자와 티에스엠씨 모든 글로벌 기업의 필수 제품을 공급을 하고 있고요. 육십 퍼센트의 점유율로 세계 시장 일 위라는 독보적 기술로 이차전지 핵심 장비 시장에 진출을 했습니다. 자, 놀랍게도 생산도 하기 전에 이미 현대차와 엘지엔솔에서 수주를 받아서 작년 상반기에만 이미 창사 이래 최대 수주를 달성하는 놀라운 성과를 이뤄냈어요. 그래서 이러한 뛰어난 성과 덕분에 작년 영업이익이 무려 아홉 배 이상 폭증을 했고요. 올해까지 사 년 연속 흑자가 확실시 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는데, 자, 그런데 여러분들 진짜 핵심 재료는 지금부터라는 거예요. 자, 러우 전쟁 그리고 이란 이스라엘 전쟁 등으로 더욱더 미국 트럼프와 프랑스, 독일 등 선진 유럽 국가들의 글로벌 에너지 정책 핵심으로 급부상한 이 에너지 분야의 집중 투자에서 공장 가동률이 무려 백 퍼센트가 넘어서 생산 능력을 두 배 이상으로 늘리는 공장 증설까지 이미 마치는 역대급 사건이 벌어졌다라는 거예요. 더 대단한 건 뭔지 아세요? 글로벌 대기업에 이어서 국내에서 두 번째로 정부 인증을 획득한 강력한 경쟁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전 세계에서 쏟아질 대규모 수주만 받기만 하면 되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향후 일, 이 년 이내에 에너지 분야에서만 매출 두 배 이상 급증, 영업이익이 무려 수십 배 폭증할 거라는 전망이 지금 현재 이 증권사에서 나오고 있다라는 거. 지금 이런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이 이런 숨겨진 정보에 발빠른 외국인이 최근에 이백만 주 이상 이렇게 물량을 쓸어 담는 것까지 포착을 했고요.
조만간 바닥권 돌파가 예상되는 긴급한 상황으로 씨에스윈드와 나노신소재 천삼백 퍼센트 성장 스토리를 능가할 단돈 천 원대 종목, 지금 현재 요 맥점 자리에서 꼭 확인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이렇게 모멘텀을 쭉 설명을 드렸는데, 자, 이 종목은요, 아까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 삼성전자향 반도체 주력주 있죠, 여러분들. 그렇죠? 삼성전자향 반도체 주력주. 자, 이 모멘텀, 이 주력주의 모멘텀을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돈 벌 수 있는 기회가 바로 이 삼성전자향 반도체 주력주, 이 종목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여기에다가 뭐라고 써놨어요? 자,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구독회원 전용입니다 라고 이렇게 써놨죠. 그렇죠? 제 영상을 보시고 어, 나 요거 구독했어. 어, 나 구독했으니까 알려줘. 이렇게 문자를 보내시는데, 자, 이렇게 다 쓰면은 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상단에 개인 번호 잠깐 오픈을 해드릴 건데, 자, 상단에 번호 공일공 사사육이 삼육이공 보이시죠? 자, 이쪽으로 힘이라고 이렇게 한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지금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이 삼성전자향 반도체 주력주, 저 요러한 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종목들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모두 모두 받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물론 제가 지금 알려드리는 이러한 모멘텀과 종목들은 백 퍼센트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다라는 거 인지를 해주시고요. 단돈 백 원도 받지 않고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제 영상 보시고 그냥 구독, 좋아요 이렇게 두 개만 눌러주시면 돼요. 자, 어떤 거? 바로 구독, 좋아요 요렇게 두 가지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뭐 금전적인 부분들 이런 거 여러분들한테 일절 요구하지 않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요 구독, 좋아요 요거 두 가지만 충분합니다. 그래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은 어, 나 구독 눌렀어. 그리고 인증 문자 저한테 힘이라고 이렇게 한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된다. 공일공 사사육이 삼육이공 요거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종목은 제가 전부 다 나눠드리고 있고 알려드리고 있는 종목이니까 전부 다 받아서 여러분들께서도 수익 많이 많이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검색기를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제가 실제로 쓰고 있는 검색기 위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맨 왼쪽 상단에 보시면 급등초입 검색기라고 보이실 거예요. 자, 여기 이제 제가 실제로 쓰고 있는 검색기고 오늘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검색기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이 검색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주린이분들 혹은 뭐 초보자분들 아니면 이제 주식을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되신 입문자분들께서 사용하시기에 가장 적합한 검색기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자, 일단 이 검색기 밑에 보시면 이렇게 종목의 수가 나와 있죠. 저 오늘 이 검색기가 포착을 해준 종목의 수입니다. 그래서 밑에 쭉 나와 있는데, 자, 오늘은 이 검색기가 이렇게 포착을 해준 종목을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매매를 진행을 하는지, 그리고 매매를 진행을 할 때 얼마나 안정적으로 수익이 나오는지 이런 것들을 좀 중점적으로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일단 이 검색기가 첫 번째로 잡아준 종목이 일신바이오라는 종목이죠. 그렇죠? 자, 이 종목을 제가 오른쪽 차트로 가지고 와볼 건데, 자, 이렇게 클릭을 해서 가지고 와볼게요. 자, 이렇게 가지고 왔을 때 여러분들 차트와 뭔가 조금 다른 게 보이실 거예요. 뭐가 보이세요? 자, 요 화살표. 그렇죠? 여러분들 차트엔 요 화살표가 없을 거예요. 그러면 이 화살표가 의미하는 게 무엇이냐? 자, 이 화살표는요, 강력 매수 신호 신호 수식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검색기를 사용할 때 이 검색기 하나만 사용을 하는 게 아니고요, 요 강력 매수 신호 신호 수식 요거를 같이 병행을 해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요거 두 개를 같이 사용을 했을 때 장점과 단점, 그리고 얼마나 안정적으로 수익이 나오는지, 자, 요게 가장 중요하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보여드릴 건데요. 자, 일단은 우리가 이 검색기를 사용할 때 두 가지 조건만 지켜주시면 되는데, 자, 첫 번째 조건, 당일 일봉 캔들에 매수 신호가 포착이 됐는지, 자, 요거를 첫 번째로 확인을 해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 자, 우리는 일봉에서 매매를 진행하지 않습니다. 자, 우리는 분봉에서 매매를 진행을 합니다. 자, 분봉에서도 삼 분봉. 자, 요렇게 두 가지 조건을 지켜주시면 돼요. 그래서 첫 번째, 일봉 캔들의 매수 신호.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이 검색기에서 포착된 종목을 오른쪽 차트로 이렇게 가지고 오죠. 그렇죠? 이렇게 가지고 왔을 때 말 그대로예요. 당일 일봉 캔들의 매수 신호, 즉 화살표가 포착이 됐는지 안 됐는지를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늘 요 일신바이오라는 종목은 검색기가 포착을 해준 종목이었고 가지고 왔을 때 일봉 캔들의 매수 신호가 포착이 됐죠. 그러면 오늘 우리는 이 종목을 가지고 매매를 진행을 하는 겁니다. 여기까지 어렵지 않으시죠? 자, 그러면 첫 번째 조건은 부합이 된 거예요. 그리고 나서는 두 번째 조건으로 넘어가는 겁니다. 분봉에서 삼 분봉. 자, 말 그대로 분봉 체크해주고 삼 분봉 체크해주면 끝나요. 너무나 간단하죠. 그죠? 그런데 여기 보시면 일 분봉, 삼 분봉, 오 분봉, 십 분봉, 십오 분봉, 삼십 분봉 굉장히 여러 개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도 제가 삼 분봉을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요 강력 매수신호 신호수식은요, 삼 분봉이 가장 최적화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삼 분봉으로 놓고 보시는 거를 가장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차트로 넘어와서 자, 매수 신호가 나왔죠. 그럼 몇 시 몇 분에 나왔는지부터 확인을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장 시작하자마자 나와줬죠. 그렇죠? 자, 보시면은 오전 열 시, 오전 열 시에 매수 신호가 나왔어요. 그러면 우리는 요 매수 신호 나온 요 시점부터 진입을 하는 거예요. 어려운 게 없어요, 여러분들. 자, 매수 신호 나왔으니까 그냥 매수 신호 받고 쭉 최고점까지 진입하는 거예요. 그럼 몇 프로 나왔어요, 여러분들? 이십삼 점 칠이 퍼센트 나왔어요. 이십삼 점 칠이 퍼센트. 지금 요거 한 종목으로, 일신바이오라는 한 종목으로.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 우리가 요 이십삼 퍼센트라는 수익을 다 가져갈 수 있다? 못 가져간다. 왜 못 가져가냐면요, 자, 이 검색기를 사용할 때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있어요. 바로 익절 구간이에요. 자, 요게 왜 중요하냐면 우리가 진입을 할 때는 매수 신호, 즉 화살표가 나와줘요. 그래서 어렵지 않게 진입이 되는데 익절 신호는 어디를 보더라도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요 익절 구간을 여러분들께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자, 요 구간 안에 진입하면은 익절하세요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요 구간 안에서도 십육 퍼센트, 십칠 퍼센트, 십팔 퍼센트. 자, 요 구간이 가장 안정적이니까 요 구간 안에서 자유롭게 익절해주세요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오늘 요 일신바이오라는 종목은 이십삼 퍼센트가 나왔죠. 그러면 제가 말씀드렸던 익절 구간보다 어때요? 훨씬 초과가 됐단 말이에요. 그러면 얘는 언제 어디서 익절을 했어야 됐냐? 자, 진입은 똑같습니다. 진입은 매수 신호가 나온 요 시점에 똑같이 들어가고요. 좀 전에 말씀드렸던 가장 안정적인 구간 십육, 십칠, 십팔 퍼센트. 자, 그때까지 쭉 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한 요때쯤, 요때쯤 하셨으면 돼요. 익절을. 딱 여기. 그럼 몇 프로 나왔어요? 십팔 점 오이 퍼센트 나온 거예요. 그럼 요거 수익 내고 나오시면 됩니다. 어려운 게 없어요, 여러분들. 그런데 간혹 가다가 이러시는 분들이 계세요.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도 어, 요거 여기서 조금 더 놔두면 올라갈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리고 실제로 이렇게 놔둡니다. 그럼 이게 운 좋으면 올라가거든요. 운 좋으면 올라가는 거고 이만큼 수익 내는 거예요. 그런데 반대로도 생각을 하셔야 돼요. 얘가 만약에 떨어져 봐요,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그럼 이거는 그, 굳이 우리가 보지 않아도 되는 리스크를 보는 거예요, 여러분들.
굳이. 그리고 이거를 뭔가 분석을 하고 공부를 해서 이렇게 놔두면 돼요. 상관없어요, 그러면. 그런데 구십 퍼센트 이상이 운, 감 이렇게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얘가 이만큼까지 올라갔으니까 여기서 조금 더 놔두면 올라가겠지라는 기대감, 그리고 운. 구십 퍼센트가 그렇게 매매를 해요. 근데 누가 매매를 운으로 하고 감으로 합니까? 이렇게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익절 구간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요게 아무리 좋은 검색기, 아무리 좋은 신호수식을 갖다가 써도요, 제가 말씀드렸던 이러한 규칙들, 익절 구간 이런 거 지켜주시지 않으면요, 안정적으로 수익이 절대로 안 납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이러한 규칙들, 익절 구간들 꼭 지켜주셔야 돼요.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욕심을 버리셔라. 자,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요, 우리가 이거 한 종목으로만 매매를 진행을 한다 그러면요, 운으로 할 수도 있고 감으로 할 수도 있어요. 이러한 리스크 보더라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검색기가 하루에 평균적으로 잡아주는 종목의 수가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입니다. 요 정도 돼요. 자, 오늘 같은 경우에도 서른여섯 개, 서른일곱 개 잡아줬죠. 그러면 한 종목당 십 퍼센트씩만 수익이 나온다라고 쳤을 때 열다섯 개면 몇 프로예요? 백오십 퍼센트예요. 스무 개면 몇 프로예요? 이백 퍼센트예요, 여러분들. 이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욕심내지 마셔라, 욕심을 버리셔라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요 검색기랑 신호수식을 갖다가 쓰실 때 꼭 지켜, 지켜주셔야 되는 거 세 가지. 첫 번째, 욕심 버리기. 두 번째, 운으로 감으로 매매하지 말기. 세 번째, 제가 말씀드렸던 익절 구간 꼭 지켜주시기. 요 구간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구간, 요 구간 꼭 지켜주시기. 요거 세 가지만 여러분들께서 꼭 숙지를 하고 계세요. 그러면 안정적으로 매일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요거는 꼭 여러분들께서 지켜주셔야 됩니다. 꼭이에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일단 우리가 일신바이오라는 첫 번째 종목을 봤고, 자, 일단 두 번째 종목 한번 볼게요. 로킷헬스케어라는 종목이죠. 그쵸? 그러면은 요것도 클릭을 해서 오른쪽 차트로 딱 가지고 와요. 자, 제가 아까 처음에 조건 두 가지 지켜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첫 번째 조건이 뭐였어요, 여러분들? 당일 일봉 캔들에 매수 신호 나왔는지 확인해라. 자, 매수 신호 나왔죠. 그러면 첫 번째 조건 부합됐고, 두 번째 조건이 뭐였어요? 분봉에서 삼 분봉 체크해줘라. 그쵸? 얘 좀 크게 해서 볼게요, 이렇게. 자, 그러면은 매수 신호 확인을 하고, 자, 오전 열 시 삼 분에 나와줬네요. 그쵸? 그럼 요때 진입하는 거예요. 매수 신호 나왔으니까. 여기서부터 최고점까지 이렇게. 그럼 몇 프로 나왔어요, 얘도? 보세요. 이십이 점 팔오 퍼센트 나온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요거 이십이 퍼센트 수익 다 가져갈 수 있다? 못 가져가죠. 왜? 제가 말씀드렸던 익절 구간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를 초과했기 때문에. 그러면 얘도 똑같아요. 얘는 언제 어디서 익절을 하면 되냐? 자, 진입은 똑같이 하고요. 제가 아까 안정적인 익절 구간 십육, 십칠, 십팔 퍼센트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쵸? 그러면 십팔 퍼센트까지 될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한 요때쯤. 딱 여기서 익절하셨으면 되는 거예요. 그럼 몇 프로 나왔어요? 십팔 점 칠구 퍼센트 나왔잖아요. 그럼 요거 수익 내고 나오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이거 십팔 퍼센트, 아까 일신바이오 첫 번째 종목도 몇 프로였어요? 십팔 퍼센트였죠. 요거 단순 덧셈만 해도 두 종목 가지고 몇 프로 나왔어요 지금? 삼십육 퍼센트 넘게 나왔어요. 전혀 욕심을 부리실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뭐 한두 종목으로 매매를 진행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평균적으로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의 종목을 가지고 매매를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 한 종목당 이렇게 십오 퍼센트 이상씩 수익이 나온다라고 치면 얼마나 안정적으로 리스크 없이 수익이 납니까?
그 대신 이렇게 안정적으로 수익이 나오려면 제가 말씀드렸던 아까 그 세 가지, 운으로 감으로 매매하지 말기, 욕심 부리지 말기, 익절 구간 지켜주기, 요거 세 개만 꼭 지켜주시면요, 이렇게 안정적으로 수익이 납니다. 꼭 지켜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여기서 이제 팁을 하나 드릴 건데, 자, 이건 누굴 위한 팁이냐면 이제 자영업 하시는 분들, 그렇죠? 그리고 뭐 회사원분들, 자, 이런 분들의 공통점이 뭐냐면요, 시간적 여유가 없어요. 시간적 여유가 없다라는 건 차트를 오랫동안 못 봅니다. 그러니까 차트를 보더라도 점심시간에 잠깐, 뭐 쉬는 시간에 잠깐, 아니면 이제 퇴근 시간에 봐야 되는데 퇴근 시간에 차트 보면 뭐합니까? 이미 장 다 끝났는데. 그래서 이렇게 시간적 여유가 없으신 분들을 위한 팁이에요. 자, 아홉 시부터 아홉 시 십오 분, 딱 요 십오 분만 집중을 해주세요, 여러분들. 자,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이 매수 신호가요, 아홉 시에서 아홉 시 십오 분 사이에 가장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시간적 여유가 없으신 분들도 이 십오 분만 집중을 하시더라도 매일 안정적으로 수익이 나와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십오 분만 투자하세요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나는 요거 십오 분도 시간을 투자할 수가 없다, 너무 바쁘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간혹 가다가. 그런데 그런 분들은 주식으로 돈 벌기 힘듭니다. 이 십오 분이라는 시간도요, 제가 진짜 최소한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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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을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이 시간조차도 투자가 안 돼. 시간을 낼 수가 없다라고 하면 주식으로 돈 벌기 힘들죠. 어디 가서 십오 분 투자해서 돈을 법니까? 이것도 이 검색기랑 신호수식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정말 간절하신 분들, 하루에 몇십만 원이라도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십오 분 투자하세요. 이거 십오 분 그렇게 긴 시간 아닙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이러한 팁들은 이제 시간적 여유가 없으신 분들을 위한 팁인 거고, 시간적 여유가 많으신 분들한테는 크게 해당 사항이 없어요. 그래서 이러한 팁들이 있다라는 거 꼭 알고 계시고, 자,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렸던 이 검색기 그리고 강력 매수 신호, 신호 수식 요거 두 개 이제 받아가시는 방법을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상단에 보시면 저 백강혁 개인 번호 잠깐 띄워드릴 거예요. 자, 보이시죠? 자, 공일공 사사육이 삼육이공. 자, 이쪽으로 문자로 힘이라고 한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힘이라고 한 글자 적어서 보내주신 분들은 요 검색기랑 신호 수식을 보내드리는데 제가 그냥 안 보내드리죠. 저 설명서 첨부를 해서 보내드려요. 그래서 주린이 분들도 한 오 분이면 적용해요. 그만큼 간단하게 되어 있고, 설명서를 보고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이십사 시간 문의해 주세요. 어디로? 저 백강혁 번호 있잖아요. 주저하지 마시고 겁먹지 마시고 모르시면 언제든지 문의해 주세요. 뭐 밤, 뭐 새벽, 주말, 공휴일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궁금하신 거, 잘 모르겠다 하시는 거 언제든지 문의해 주세요. 제가 이런 부분들은 바로바로 피드백을 해드리고 있고, 피드백을 해드렸는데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원격을 해서라도 전부 다 적용을 시켜드리고 있으니까요. 전혀 걱정하지 마시고 언제든지 문의해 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요 검색기랑 요 신호수식 보내드리는 거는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단돈 일 원도 받고 있지 않다라는 거. 간혹 가다가 혹시 이거 돈 받나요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아니에요. 단돈 일 원도 받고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겁먹지 마시고 언제든지 필요하시면 받아가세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사실 이러한 뭐 검색기, 신호수식 제가 영상에서 백 번, 천 번 말씀을 드리는 것보다 여러분들께서 한번 받아서 써보시는 게 사실 가장 빠릅니다. 받아서 써보시고 아, 이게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별로야, 어, 수익이 그렇게 많이 안 나는 것 같아 하시면 안 쓰시면 돼요. 삭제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 대신 써보시고 어, 괜찮아, 하루에 진짜 몇십만 원씩이라도 수익이 난다라고 하시면 그냥 쓰시면 돼요.
어려울 게 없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보내드리는 이러한 검색기 신호수식은 백 퍼센트 무료, 단돈 일 원도 받고 있지 않다라는 거 꼭 알고 계시고, 그 대신에 여러분들께서 해주실 게 있어요. 구독, 좋아요. 자, 요거 두 개는 꼭 해주세요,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한테 금전적인 부분은 단돈 일 원도 바라지 않지만 구독, 좋아요는 저한테 정말로 많은 힘이 됩니다. 그래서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저는 내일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